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책 읽기 시간입니다. 책 표지를 살펴봅시다. 달에서 아침을 이라는 책이에요. 뻥 뚫린 책 표지 뒤로 노랗고 예쁜 달이 있네요. 그리고 노란색 토끼도 있어요. 우리가 아는 토끼는 노란색이 아닌데 조금 특별하다고 느껴지기도 하네요. 예쁜 고양이도 한 마리 있고요. 뒷면을 한번 볼까요? 곰이 있네요. 곰도 역시 고양이와 함께 붙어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멋진 드레스를 입고 있죠. 여러분들은 책 표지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 어떤 점이 인상적인가요? 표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책의 주인공은 동물들이에요. 여러분들의 성격과 특징들이 제각각 다르듯이 동물들도 저마다의 성격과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동물이라면 어떤 동물일 것 같나요? 동물의 특징을 잘 생각해서 그려봅시다. 그리고 이 책에 나오는 동물들은 같은 동물이라도 검은색 비둘기, 회색 비둘기, 노란 토끼처럼 자신만의 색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색을 가지고 있을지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왕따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있나요? 외로움, 친구, 싸움 등의 단어가 떠올라요. 왕따 하면 떠오르는 것들을 생각 그물에 정리해 봅시다. 십 쪽을 살펴봅시다. 곰은 토끼와 함께 등교했지만 학교에 와서는 토끼와 친한 사이인 것을 숨깁니다. 토끼에게 함부로 말하고 토끼를 미워하는 비둘기들에게 곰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곰이라면 비둘기들에게 뭐라고 말하고 싶나요? 지금처럼 그냥 모른 척 하고 싶은가요? 아니면 토끼는 사실 좋은 친구라고 말하고 싶나요? 솔직한 나의 마음을 발표해 봅시다. 토끼는 원래 노란데 화장을 했다는 오해를 받게 됩니다. 책 속 토끼처럼 내가 가진 것 중 남들과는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런 이유로 오해를 받은 경험이 있나요? 그런 점이 있다면 한번 써보고 나만의 특별한 특징으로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나의 남다른 점을 사랑해 주기로 해요. 토끼는 친구들이 괴롭힐 때마다 어디론가 숨었습니다. 그리고 토끼에겐 그곳이 바로 숨 쉴 수 있는 공간이었죠.
그런데 그곳까지 와서 친구들이 괴롭히게 됩니다. 토끼가 혼자서도 편히 쉬고 위로받을 수 있는 공간을 한번 그려보고 그곳은 어떤 공간인지 설명하는 글을 한번 써봅시다. 구십 페이지를 한번 봅시다. 점심시간이 지나도록 토끼가 보이지 않자 동물들은 수군대기 시작합니다. 이때 다른 동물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토끼를 걱정했을까요? 아니면 토끼에게 미안한 마음을 가졌을까요? 다른 동물들의 마음을 추측해보고 활동지에 있는 말풍선을 채워봅시다. 버티고 버티고 버티던 토끼는 꼴 보기 싫다고, 너 같은 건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적혀있는 편지를 보고 결국 마음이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상처가 되었던 말은 어떤 말인가요? 날카로웠던 말에 상처난 마음을 서로 위로해주는 활동을 해봅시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나에게 가장 상처가 되었던 말을 종이에 적어서 반으로 접어 제출합니다. 둘째, 선생님이 무작위로 나누어 주신 종이를 받습니다. 셋째, 받은 종이에 적힌 친구에게 위로해 줄 수 있는 말을 적어서 전달해 줍니다. Moon River wider than a mile, I'm crossing you in style someday. 자, 방금 불렀던 노래는 토끼가 좋아하는 Moon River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들을 때면 토끼는 우주 한가운데 어딘가 다른 세상, 어쩌면 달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노래는 무엇인가요? 그 노래를 들을 때 여러분은 어떤 느낌이 드나요? 내가 좋아하는 노래와 그 노래를 들을 때의 느낌을 표현해보고 친구들과 나누어 봅시다. 따돌림을 당할까 두려워 자신 역시 토끼에게 큰 상처를 주고 있다는 사실을 애써 외면해오던 곰은 엄마에게 사실을 털어놓으며 드디어 자신의 잘못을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제대로 마주하고 반성한 후에야 곰은 마침내 고양이를 괴롭히는 놈에게 소리를 지를 수 있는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곰의 입장에서 그동안 토끼의 마음이 어땠을지 생각해보고 토끼에게 진심이 담긴 사과 편지를 한번 써봅시다.
이번엔 주인공들의 마음에 공감해보는 핫시팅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활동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곰, 토끼, 비둘기 각각의 역할을 할 친구들을 뽑습니다. 두 번째, 나머지 친구들은 등장인물들에게 질문하고 싶은 것을 붙임 쪽지에 적습니다. 세 번째, 친구들이 질문하면 등장인물의 마음을 생각하며 대답을 합니다. 이 책의 뒤표지를 보면 모르는 척하는데 익숙한 세상의 모든 곰들에게 라는 말이 있습니다. 책을 끝까지 읽은 후 모른 척하는데 익숙한 곰이었던 자신의 모습이 떠오르진 않았나요? 앞으로 또 우리가 책 속 곰처럼 모른 척하고 싶은 순간을 마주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붙임 쪽지에 적어 칠판에 붙여주세요. 백십사 쪽을 살펴봅시다. 곰은 토끼에게 용기를 내기로 한 후 거울 속 자신을 더욱더 멋진 사람으로 느끼게 됩니다. 외모가 달라져서가 아니라 더 이상 모른 척하지 않고 당당하게 토끼의 친구가 될 수 있었기 때문이죠. 누군가에게 당당하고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때 거울에 비치는 나는 어떤 표정일까요? 상상하여 활동지에 그려보고 그 모습이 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적어봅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토끼처럼 숨을 공간을 찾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 친구에게 손을 내밀어 세상 밖으로 끌어내어줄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